We are at the famous site of the giant footprint, or the footprint of God, here near um, Mpaluzi in South Africa, very close to the Swaziland border. Now, this is one of the greatest examples of an ancient footprint, a giant footprint about four feet high in rough granite. It's between two hundred million and three billion years old. That's what geologists will tell you. I'm gonna just take you, if you follow me, up to the top, where it's imprinted against the side of the rock, which means it's been around for so long that the tectonic plates and the movements have actually pushed it up at the, the apex of this little outcrop. It's quite spectacular, so just walk with me and I'll show you. I don't know of any other example of a, of a footprint in rock that is as amazing as this. And this should be drawing twenty million tourists to South Africa every year, and nobody knows about it. It's unbelievable. There we have it. Let's uh, get closer. Oh, wow. This is just beautiful. Look at this. There's the, you know, when you, there the big, there's the big toe, and the other four toes, down to the small toe, down to the heel. What's fascinating about this is Anybody, anybody that does a study of this will notice this piece sticking out here. It's like when you put your foot in mud and you pull it out, your toes will lift up a little mud where your toes were. That's exactly what seems to have happened here.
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확고한 소망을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Rough granite is just this overhang here.
고린도전서 십사 장 팔 절에서 만약에 나팔 소리가 분명한 소리를 내지 못하면 어느 누가 전쟁을 준비하리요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용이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씨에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갖고 있는 자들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바다 모래 위에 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전쟁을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은 앞으로 삼 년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용과 여자의 남은 자손이 전쟁을 하게 될 것인데 그 전쟁은 이천이십육 년도에 시작이 됩니다. 이 마지막 때의 전쟁은 예수님과 사단 사이의 전쟁인데 예수님의 편에 서 있는 사람들의 숫자가 한 명이든지 열 명이든지 백 명이든지 그 숫자와 상관없이 이 전쟁의 승자는 무조건 예수님의 승리로 끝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저희들은 무조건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의 편에 서 있기로 결심을 해야 합니다. 자, 제목에 보시는 대로 이틀 동안에 끝낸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제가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에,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에 내가 영적, 육적 치유를 완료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여기에 나오는 이 완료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가, 아, 스트롱 사전 번호가 이천오 번입니다. 자, 이 이천오 번을 저희들이 이 살펴보게 되면, 어, 그 같은 용례가 어디 나오냐면 로마서 십오 장 이십팔 절, 로마서 십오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요, 내가 이 일을 마치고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갈라디아서 삼 장 삼 절에 보게 되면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여기, 여기에도 역시 마친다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에 원어 성경을 살펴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오늘과 내일 내가 병을 고쳐주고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끝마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오늘과 내일은 이천 년을 가리키는 것인데 서기 삼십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정확하게 이천 년 동안에 주님께서 사람들을 영적으로 육적으로 고쳐주시는 일을 끝마치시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 날 방주의 문이 닫혔습니다. 자, 이 방주의 문이 이미 닫혔기 때문에 방주의 문이 닫힌 다음에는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부터 팔 절에 보면 방주의 문이 닫힌 다음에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떡 세 덩어리를 구해야 합니다. 떡 세 덩어리. 그런데 이 떡 세 덩어리는 엘리야와 그리고 두 증인의 기별을 말하는 것인데, 여러분께서 이 현재 엘리야의 기별 그리고 두 증인의 기별을 깨닫기 위해서 또는 엘리야를 발견하기 위해서 또는 두 증인을 발견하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면 엘리야의 메시지와 두 증인의 메시지가 결국은 같은 것인데, 이 떡 세 덩어리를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되면 구원을 받게 될 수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부터 팔 절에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는 칠 년 추수기간으로 예수님께서 정해놓으신 기간인데, 예레미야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추수기간을 위해서 칠 년을 정해놓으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히브리어 원문에 있습니다. 근데 번역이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자꾸 오해를 하는데요. 예레미야 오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추수 기간을 위해서 칠 년의 기간을 정해놓으셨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이천삼십 년 사월 십팔 일은 천년 통치가 시작되는 때입니다. 자, 그리고 서기 삼십 년부터 삼천삼십 년까지 삼천 년 동안에 주님께서 새 예루살렘을 건축하십니다. 자, 니느웨. 자, 니느웨라고 하는 성은, 이거는 그 이름의 뜻이 뭐냐면, 어, 합의한다, 합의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 니느웨 성은, 어, 삼 일길이다 라고 말했는데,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팔아버리면서 어, 사단과 예수님 사이에서 삼천 년의 기간이 이렇게 계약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삼천 년 뒤에 사단이 멸망을 한다라고 하는 뜻인데, 인자가 삼낮 삼밤 땅 속에서 지낸다라고 하는 이것이 가장, 어, 중요한 전능자의 지혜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서기 삼십 년도 수요일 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일요일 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깨닫게 되면, 어, 이천삼십 년까지가 주님께서 이제 악인과 의인을 완전히 나누게 되는 시점이라는 것을 저희가 깨닫게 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깨닫게.
어, 제가 지금 한 육 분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께서 이 내용을 좀 더 확실하게 깨닫기 위해서는 전도서 육 장 육 절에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다시 말해서 이천 년 동안 너희가 산다 하더라도 선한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면, 자, 선한 나무와 악한 나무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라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 절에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전도서 육 장 육 절에서 말씀하시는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하더라도 선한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면 결국은 다 지옥으로 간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고, 거라사의 광인 이천 마리의 돼지떼, 이것도 역시 이천 년을 말하는 것이고, 여호수아서 삼 장 사 절에 보면 요단강을 건널 때에 법궤와 백성 사이에 이천 규빗의 거리를 두어라. 이것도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이천 년의 간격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주님께서 오늘과 내일 이천 년을 딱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천 년이 넘어가게 되면 모레로 시간이 바뀝니다. 근데 주님께서 분명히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에 내가 영적, 육적 치유를 완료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 이천 년이 끝나는 것은 이천삼십 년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마음 가운데 확고하게 소망할 수 있는 것은 이천삼십 년이면 이제 저희들이 천년 통치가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믿을 수가 있습니다. 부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서 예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이 불을 붙이고 여러분의 생각 가운데 영적인 참된 부흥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